일단 벽맵에서 벽 돌리기 맞으면, 벽 돌리기 한 대 맞으면 빤스런밖에 답이 없을 것 같은데.
Round 1. Fight.
클레이츠 머더. 벽에서 존나 무섭겠다. 개사기네 그냥 벽에서 그냥. 왜 이리 아프냐 이게.
Round 2. Fight.
플레이그 머더, 플레이그 머더. 어어어. 얘도 반격기가 있었나?
KO.
아, 반격기하고 마운트였네 얘는.
Round 3. Fight.
야, 머덕 좋은데. 괜찮아, 괜찮아. 벽이야. 벽에서 한 방이면 돼. 끝났어. 게임 끝났어. 피 없어. 아, 피 없어, 피 없어. 야, 벽 돌리기 실패해도 존나 세네.
Fight.
플레이그 머더. 아허. 아이씨, 콤보 생각이 안 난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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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 아이씨. 아직 기본기가 부실하다. 기본기가 부실하다.
Final round. Fight.
벽이다. 벽이다. 아이, 씨발, 개사기. 야!
<laughs> 이거 머덕도 재밌는데. <laughs> 클레이크 버드. 오늘은 머덕 하다가 아머킹 해야 되겠다, 씨. I number one! I number one! 클레이크 머덕. 아, 661K, 좀, 머덕 팁 좀 주세요. 뭐, 행신 공격은 없나? 뭐 있네. 이거 존나 세 보이던데. 이거, 씨, 벽홈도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존나 무섭네. 와, 머덕 개 씹사기네. 아, 씨발. 아머킹 존나 힘들었는데. 아니, 같은 신기인데 아머킹은 존나 힘들게 하거든. 외노포 짬발이라고. 아, 얘는 뭐 없네, 그냥. 아, 씨발, 뭐 없네, 얘는. 욕 나오네, 그냥. 이것만 잡아도 존나 무섭네, 상대방. 아, 뭐 없네, 얘는. 진짜, 마운트 자세에서 밑으로 양손 존나 무섭네. 아, 레아가 뭐였더라, 얘. 아, 레아가 모르겠다. 뒤로 양손이었나? 아, 기억이 안 나네. 아, 뒤로 양손. 약간 내 스타일 같기도 하고, 벽에서 화끈한 거 좋아하거든요. 와, 이 사람도 잘한다. 필요 없지, 뭐. 아, 개사기, 씨. 어? 아. 씨발, 그냥 다 뚫어부사부다, 그냥. 쿠바 셰리마, 그냥. 블랙 바다. 어어, 존나 무서워. 어어. 괜찮아, 괜찮아. 아, 모두 개사기잖아. 아씨. 벽홈 나살문스라고? 뒤로, 뒤로, 뒤로 앞으로 양손 오른손. 그건 뭡니까? 그건 무슨 기술이지? 근데, 그게 제일 나은 것 같은데, 다운잡. 존나 센데, 다운잡.
Round one. Fight.
이 뭐야, 이거? 이거 무슨 기술이야? 뭐야, 이거는 또.
아, 모두 개사기, 씨. 아, 맞다. 이것도 안 쓰고 있었다네. 와, 그러니까 마운트를 잡으면 이거 하단 때문에 무서워서. 이거 안 쓰고 있었네. 이게 가장 좋은 거 아닙니까? 이게 너무 무섭다. 이게, 이 기상도 있잖아. <laughs> 씨, 아, 좆됐네. 이 기상 이것도 있잖아. 와, 개사기, 씨발, 캐릭 착세 좀, 진짜. 야, 이거 머덕들이 왜 날먹한 줄 알겠다. 존나 개사기네. 아, 존나 세네. 내가 볼 때 이거 데미지 하락 먹을 것 같은데, 이거. 바벨라. 근데 바벨이 약간 느린 것 같기도 하고. 뭐.
Round 4.
아, 이게 개사기다, 진짜. 아, 씨, 개사기, 진짜. 아, <laughs> 클래그 마닥. <laughs> 딸빠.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근데 이거 콤보 뭡니까? 3, 1, 1 오른손 콤보 뭐예요? 1 오른손. 1 오른손이 저게 카운터 나야지 넘어지죠. 그러면 stomach one two 양잡뿐인가? Stomach one two, stomach one, 아, stomach one two, one two 양잡 그건가? 야, 이거 장난 아니네. 일단은 양잡으로 끝내는 것보다 벽까지 가는 게 최고 좋네. 아이씨, 이게 아닌데. 아, 양심 너무 없네, 이거. 다운차.
Round 2. Fight.
아, 이 stomach이 기술이 너무 좋다. 왔다. 이게 게임이가! 이게 게임이가, 이게! <laughs> 야, 실전에서 쓰니까 진짜 욕 나오겠네. 이게 게임이가, 이게. <laughs> 아, 근데 나는 재밌는데. 당할 때는 진짜 족같았는데, 막상 하니까 재밌는데, 오예, 게이드. <laughs> 때려보니까 존나 재밌네. 야, 벽에서도 할 게 많네. 와, 와, 이거 왜 안 들어가지? 카운터 났는데. 너무 늦게 썼나?
Round 4. Fight.
나 이렇게 벽으로 날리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근데 벽까지 안 가겠다. 와, 이거 너무 개사기인데. 얘 벽황 된 줄 알아. 아이씨, 아깝다. 와, 그냥, 무릎 이거 그냥 쏘도 상관없는데. 이거 stomach one two 양잡대잖아요. 어, 안 되네.
KO.
아씨, 개사기인데.
You win.
<laughs> 존나 무섭게 생겼다. <laughs> 한 판 더 해봐야지. 빨래 털기가 존나 세네.